첫 출근 날. 늦다.
그냥 날씨가 존나게 추워요.
저희는 지금 오나홀을 overnight 오트밀을 만들어서 짠.
파란색 열어봐. 첫째 날.
안녕하세요. Ride share 구해요. 와, 근데 너무 예뻐. 아직 ride share를 못 구해서 걸어갑니다. 야, 근데 난 얼마나 다행이야. 걸어서 45분이면 그래도 갈 수 있는 거리면. 오, 햇빛. 햇빛. 가보자고. Thank you so much. 아. 첫 출근 소감.
길게는 못하지만 3주 4주는 3주 4주는 하고 갔다.
너무
근데 내가 보기엔 어느 농장 가도 이건 똑같겠지.
근데 힘들진 않아. 사실 힘들진 않았어. 생각해보면 시간이 빨리 가긴 했어. 8시간 일했다. 쉬는 시간 빼고. 그렇게 따지면 그렇게.
말을 잇지 못하는 아리수였다.
그래? 아, 근데 사실 쪼진 않잖아.
그러니까 맞아.
빨리 해야지. 쪼는 사람이 없으니까 사실.
두 사람은 행복한 걸까?
저녁. 하늘색이 너무 예쁜데?
맞네.
그래? 응. 개떡 졌어. 엔젤스 헤어는 처음에 와서 5시 반부터 이렇게 어둑어둑해져요. 6시도 안 되는데. 6시 되면 이제 진짜 깜깜. 이틀차 출근 중.
깜찍이.
진짜 아름다워. 저쪽에 구름이 껴있는 거.
지금은 첫 번째
7시에 출근하면 10시까지 일하다가 20분 정도 쉬어요.
요거.
너 너무 짧게 잘라서 그래. 그지?
여기가
거기가 아프다.
로션 발라. <laughs> 진짜 아프겠다. 어떡해. <laughs> 아니, 로션 발라하고 내가 가지고 오고 이렇게 발라주는 건 최고 아니야? 니는 얼마나 공감 잘하는데 나한테 티티거려?
넌 T잖아.
하지만 나는 공감하려고 노력하는 T야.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아, 빨리 오늘 밤 돼서 고기 구워 먹고 싶다.
진짜 내 말이 나 진짜 오늘 저녁이 너무 기대돼서 미쳐버려.
어쨌든 존나 파티 같아.
박스에 붙이는 스티커들. 뿅. 나 진짜 새카매졌는데? See you. 이거 사이즈 친법 아니겠지?
우리 사이 침범으로 잡혀가는 거 아니야?
잘 잡혀가면 좋겠다.
씨발, 건물이 보여요.
그냥 개웃기네? 우리가 어떻게 걸었으면 이렇게 됐지?
탈출했다. 해지기 전에.
우리 제대로 갔었는데?
그냥 이 농장 한 바퀴 돌고 온 것 같은데.
다리를 건너서 들어왔습니다. 벌써 개깜깜해지고 지금 아 이게 안, 오 약간 보인다. 이 보라색 하늘에 별이 총총총 박혀있어. 박혀있어. 너무 예쁜데 이게 아이폰에 안 담기네. 역시 우리 딱 고기 샀고 소세지 샀고 시리얼.
시리얼. 그럼 싼 거 사, 그냥. 캐모마일 사. 저거 캐모마일 사. 카놀라.
왜 지은아? 왜 그래야 되는데?
그거 그냥 그거 짠 거 사. 많이 먹지도 않고.
아, 난 올리브유 아니면 기름이 안 맞아 몸에.
지랄이.
아 지은아.
아, 2달러짜리 사. 너 오늘 돈 들어왔다고 갑자기 뻥치지 말고 거기야.
아니 왜?
그래.
아니 근데 이게 5달러밖에 안 하더 엑스트라 뭐
소금이나 사, 소금. 소금 사, 소금. 거기 눈앞에 있는 소금이나 사. 뭐. 사, 사, 사. 아이스크림 사줘. 돈 들어오면 아이스크림 사주기로 했잖아. 일단 다.
이게 그 도우 맛.
도우 맛이 뭐야?
얘네 쿠키 반죽 먹는 거 몰라? 미국 애들은 쿠키 반죽을 먹는다고. 그래서 그거 맛으로 나온 거야.
싫어.
싫어?
쿠키앤크림 없어? 그냥 정상적인 쿠키앤크림?
정상적인 쿠킹크림 존나 많지. 오 이런 거 어때?
존나 맛있겠다.
근데 4개밖에 안 들어있어. 너무 비싸다. 이게
근데 우리는 퍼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안 퍼먹으면 한 번에 다 먹어 나.
아, 그래? 장난 없네?
당연하지. 이거 알지? 이렇게 쳐야 되네. 야, 커피 프린스 <laughs> 기억나?
씨발, 맞다.
네가 남자건 외계인이건 난 상관없어. 갈 때까지 가보자.
쭈빼기.
얼씨구.
Should we drink some more wine?
Yeah.
Should we play <clears throat> like truth or dare?
All right.
Like we tell truths. Yes, we tell truth.
I love truth all day.
Okay, we tell truths.
All right. All right, all right. A little bit far away from this. Oh, me. Oh, sorry. Oh, you. But I say truth.
우와.
Truth. Okay. Our relationship right now.
Yeah, what is our, yeah?
But listen, listen.
He said best friend.
He said, oh, we are best friends.
Fuck you.
What?
Said you were best.
That is
Weird. That is weird as fuck. You don't say your best friends.
oh my god.
That is fucking weird. You
But
Yeah.
don't say your best.
I don't know. Nowadays, every man's close friend.
Fuck him off. Fuck him off.
저희는 어제 술을 거하게 먹었고요. 술 먹은 다음날 국룰인
카프레제.
너 한국 사람 아니지?
밥과 라면. 와, 라면 개망했다. 카프레제. 갑자기? <laughs>
어제는 왜 이렇게 잘 풀었지 라면? 우와! 주유소 풍선 같아.
풍선 보여줘?